아, 그리고 이거는 약간 좀 제가 오늘도 자료 찾다가 본 건데요. 어, 이걸 제가 뭐냐면 이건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런 정, 동의대 졸업생, 이게 이제 이천구 년, 한 십삼 년 전 결이긴 한데, 경기도 동의대 졸업생 이백육십칠 명, 전쟁 위기 조장, 대북 정책 반대한다. 제가 이걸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이명박 정부 때 이 사람들이 일했던 거라고요. 근데 저는 저런 식으로 또 다시 이제 통일 통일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얘기할 텐데, 저는 저 동의대 이백육십칠 명과 관련돼서 왜 지금 제가 이러냐면, 어거스트님 감사합니다. 유경환님 감사해요. 이 얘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천구백팔십구 년에 그 부산 동의대 사건 기억하시나요? 경찰관 일 명, 일곱 명을 불태워 죽였죠. 결창, 경찰관들을 토끼몰이를 한 다음에 거기다 화염병을 던져서 경찰관 일곱 명이 순직을 하시고 열한 명이 중화상을 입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경, 동의대 사건이죠. 그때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거예요. 그때, 그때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보면은 그 주범들로 해서 뭐 강덕항, 강동표, 김동호 쭉 이렇게 나와요. 김봉호, 김수현, 김순애, 김영건, 김정호, 김, 김준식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명단들이 이렇게 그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김영기 씨는 보상을 받았고 나머지는 명예회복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되는데, 어쨌든 말, 이제 이때 이제 저는 이때 그 살인 사건이잖아요. 살인 사건으로 받았던 분들이 그때 동의대 방화, 방화 사, 사건 이백육십칠 명, 그, 이때 이제 민주선언을 이렇게 하면서 이백육십칠 명 하면서 이렇게 명단이 있는데, 그때 그 방화 사건 유죄 판결자들하고 너무 많이 겹쳐요. 여기 이렇게 계신 분들 중에서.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 저는 이 노무현 정부 들어서고 이천이 년에 동의대 사건 가담자들이 어떻게 민주화 유공자인지 저는 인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경찰관들 죽이고 중화상을 입혔던 사람들이 왜 민주화 유공자가 되고 당당하게 반전운동가처럼 행사, 행세를 하고 뭐 한미훈련이 한, 한, 한다 이럴 때 자기네들이 아, 난 이런 뻔뻔함이 이런 뻔뻔함을 계속 민주화 운동을 했다 뭐하고도 이렇게 계속 용납을 해주니, 응? 그렇게 용납을 해주니 대한민국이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냐. 지금 민주당이 지금 정권 일, 일어놓고서도 지금 절대로 뭐 밀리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투쟁을 하는 게 그래서 저는 어 그냥 요새 머리가 좀 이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고 자칭 이러고 있는 사람들.